공부의 철학 한 문장. 안녕하세요. 리얼리디얼입니다. 성적 향상이란 배우고 익히고 익숙해지는 과정의 결과입니다. 오늘의 한 문장은 성적 향상의 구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적 향상을 문제풀이의 결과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학습이란 단순한 암기나 반복이 아니라 지식을 접하고 내면화하고 적용하는 세 단계를 거쳐야 비로소 완성됩니다. 첫 번째는 배움입니다. 배움은 새로운 개념을 접하고 지식을 받아들이는 단계입니다. 책을 읽고 강의를 듣고 설명을 들으며 개념의 구조를 이해하는 것이 배움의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수학의 미분을 배운다고 했을 때 공식을 외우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변화율이나 접선이라는 개념과 연결될 때 비로소 미분이 이해된 상태가 됩니다. 두 번째는 익힘입니다. 익힘은 배운 내용을 내 것으로 만드는 과정입니다. 단순 반복이 아니라 분석하고 정리하고 재구성하는 작업입니다. 역사 공부를 예로 들면 사건의 연도를 암기하는 것보다 원인과 결과를 정리하고 자신의 언어로 설명하는 것이 훨씬 더 깊이 있는 학습입니다. 세 번째는 익숙해짐입니다. 이는 시험 형식에 적응하고 문제풀이 방식에 익숙해지는 단계입니다. 실제 시험은 단순한 지식 암기가 아니라 출제자의 논리를 파악하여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평가하는 일입니다. 영어 독해 문제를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단어의 뜻만 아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지문 구조, 문제 유형, 선택지의 패턴을 파악하고 답을 찾는 전략을 익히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성적이 오르지 않는 이유는 이 세 단계 중 하나가 부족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배움이 약하면 개념이 쌓이지 않고 익힘이 부족하면 사고력이 자라지 않으며 익숙해짐이 부족하면 시험장에서 실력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성적 향상이란 노력의 양이 아니라 학습의 구조를 이해하고 실천한 결과입니다. 무엇이든 철학이 있어야 꾸준히 잘할 수 있습니다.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부를 공부하는 시와 에세이, 공부의 철학. 북극 서점에서 공부의 철학을 읽어보세요.